즉 피부에 발진이 생긴 후 48시간 내에 항바이러스제를 먹거나 주사를 맞아야 합니다. 이들 모든 치료보다 제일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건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이상주 원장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통계에 따르면 최근 5년간 매년 70만 명 이상이 극심한 통증과 함께 붉은 수포성 발진이 일어나는 대상포진을 앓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상포진은 심한 경우에는 앓고 난 후에 몸에 흉터가 남거나 극심한 신경통을 앓을 수 있어서 주의를 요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대상포진과 관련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포진은 바이러스에 의해 생기는 질환입니다. 수두가 어릴 때 생겼다가 그 바이러스가 몸에 있다가 몸이 피곤할 경우에 다시 나올 때는 대상포진의 형태로 나옵니다. 대상포진은 피부의 발진이 통증과 같이 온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통증이 생기면서 피부에 붉은 발진과 그게 진행되면서 수포로 나타나 있고 또 몸의 한쪽에만 생기게 됩니다. 왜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가 하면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신경의 절에 숨어 있다가 신경을 타고 나오는데요. 이 신경은 등 쪽에서 이렇게 양가닥으로 나오는데 한쪽으로 타고 나오기 때문에 한쪽에 생기는 발진이 수포를 동반하고 통증이 있다면 대상포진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보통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50세, 60세 이상에 잘 생기고요. 20대, 30대에도 대상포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수두를 앓거나 수두 예방접종을 하면 그 바이러스는 누구나 몸에 가지고 있습니다. 20, 30대에 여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잠을 못 자든지 몸이 너무 피곤한 경우에는 대상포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저도 대학병원에서 인턴할 때 잠을 못 잤더니만 대상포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젊은 분도 대상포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대상포진이 생겼을 때 어느 과를 가야 하는지 고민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대상포진은 피부과적 질환입니다. 따라서 피부과에서 가장 많이 보기 때문에 피부과에서 많이 치료를 하게 됩니다. 다만 대상포진이 지나가고 나서 신경통이 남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통증의학과와 같이 진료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상포진은 바이러스에 의해 생기기 때문에 첫 번째 치료는 항바이러스제를 가능한 빨리 사용하는 것입니다. 바이러스는 증식하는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 내에 약을 사용해야지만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피부에 발진이 생긴 후 48시간 내에 항바이러스제를 먹거나 주사를 맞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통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진통제를 사용해서 통증을 좀 줄여주는 것이 몸이 덜 피곤하게 하고 회복도 빨리 이루어지게 합니다. 또 대상포진은 약간 따뜻한 더운 찜질을 하게 되면 통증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거 말고 약간 따뜻하게 그 부위를 데펴서 통증을 줄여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들 모든 치료보다 제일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건 쉬는 것입니다. 대상포진은 몸이 피곤하거나 잠을 못 자는 경우에 몸이 피곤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원인인 경우도 있지만 우리 몸의 면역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수면이 꼭 필요합니다. 대상포진은 피부에 수포처럼 생기는데 그 수포가 너무 많고 깊게 생기는 경우에 딱지로 이어지고 이 딱지가 떨어지면서 흉터도 종종 생깁니다. 이런 경우에는 피부 위쪽을 고루어 주면 이전과 똑같을 수는 없지만 미용적으로 크게 문제가 안 될 정도로 흉터를 개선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은 울트라펄스 앙코르 레이저와 같은 레이저 치료로 다듬어주고 또 아래쪽을 가는 바늘로 끊어주는 서브시전과 같은 걸 병행하면 아래쪽에 꺼진 흉터를 올려주면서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상포진과 관련된 다양한 궁금증에 대해서 답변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보다 궁금한 점은 아래쪽에 댓글이나 연세스타피부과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부과전문의 이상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